여러분들 일생일대의 기회가 머지않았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께 나중에 큰 행운을 가져다 줄 텐데 그 행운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돈이에요, 돈. 우리 돈 벌려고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제가 초점을 맞추고 오늘 도지코인 많이 못 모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원금까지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만 보세요. 헛소리하지 않고 중요한 내용만 딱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지금 도지코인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본전 오는 것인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 밑에 사놓고선 끝까지 들고 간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굉장히 다양할 거란 말이에요. 최근 급등 흐름을 봤을 때 여러 가지 강력한 매수 요인들이 있었습니다. 여기다 이제 기술적 돌파까지 해서 아주 좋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지금 뭐 한 달 안에 지금 한 7, 80% 올랐죠? 그 이유를 보니까 준비금으로 이제는 도지를 채택한다는 거예요. 지금 비트만 죽어라 모았던 회사들이 이제는 눈을 돌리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약간 많이 올랐네. 지금부터 당연히 올라가겠지만 더 큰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코인이 뭘까? 지금 ETF를 앞두고 있는 리플도 도지코인과 비교를 해봤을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도지라고요, 도지. 지금 on-chain 추적에 따르면 고래들이 지금 214만 달러를 수익 실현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또 다시 공격적으로 시장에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를 보니까 도지코인을 핵심 자산으로 보유하는 준비금을 조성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장이 지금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제 필요도 없어요, 솔직히. 지금 이 금융 인프라 블록체인 결제 이거 가지고 지금 2년을 우려먹었는데 결국에 했습니까? 이제는 진짜 일론 머스크가 아니더라도 도지를 결제 수단으로 채택할 수 있는 기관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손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들이 모아가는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제가 한두 번 영상 찍어드리는 것도 아니고 모든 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드린 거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밈코인 시장은 올 것이다. 밈코인 시장으로 여러분들 돈을 벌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잖아요. 밈코인 사기라고 하셨던 분들 중에서 돈을 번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지원금 저희 채널 봐주시는 분들 감사해서 드리는 거니까 이거에 대한 얘기를 드릴 거예요. 이거 가지고 도지를 미친 듯이 모아갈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단 한 사람도 빼지 않고 제가 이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이미 지급이 나간 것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고, 이 돈 가지고 여러분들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위에 번호 8672-3149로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100% 지원드린다 얘기 드렸습니다. 500을 먼저 받아가세요. 그 다음에 이 500만 원을 여러분들 1억 5천, 2억 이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100만 원씩 5종목, 아직 상승이 나오지 못한 밈코인 5종목을 갖다 드릴 테니까 500만 원 제가 드린 거를 5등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5만 퍼센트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릴 거예요. 우리 500만 원 가지고 1억 5천, 2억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제2의 투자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밈코인 가지고 시드머니를 벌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든 상관없이 최소 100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바로 갖다 드릴 거예요. 자, 위에 번호 8672-3149로 문자로 숫자 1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하는 거고 텔레그램 방에서 지원금 종목이 나갈 겁니다. 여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 거의 1년 차가 다 돼가는데 벌써 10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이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자, 500만 원 지원금 드린 걸로 모두 시작을 한 거고 제가 지급을 바로바로 드릴 테니까 우리 이 5종목으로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1년 안에 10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 지금 이 모든 자료들 뭐 8억, 6억, 7억 이런 수익 자료는 텔레그램방 계신 분들이 직접적으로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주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저희가 왜 500만 원을 지원 드릴까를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간이 많아서 할 짓이 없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 채널로 인해서 부자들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돈을 벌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야지 이 코인 시장도 성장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그거 딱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500이라는 거금, 누군가의 두 달치 월급이란 말이에요. 요거를 제가 지원금으로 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위에 번호 영상 멈추고 숫자 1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8672-3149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이런 코인을 딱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나온 지 5일 만에 2000배가 올라갔습니다. 2000배면 100만 원이 20억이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바닥부터 시작해서 다 먹을 수는 없지만 중간에 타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500만 원 시작한 걸로 1억 5천, 2억 정도는 만든다는 거예요. 자, 지금 한 달 안에 500만 퍼센트씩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섹터는 바로 밈코인 섹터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긴 기간 동안 매집을 다 끝내놓은 애들 위주로 5종목이에요. 세력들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밈코인 같은 경우는 단 한 방에 올라갈 텐데 무조건 팔고 나오셔야 됩니다. 저희 팀이 거의 24시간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매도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한 달 안에 10,000% 이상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순식간에 올라갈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과장이 하나도 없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 한 달 동안 나온 수익이에요. 지금 거의 10,000%에 육박하는 수익들이 최근 한 달 만에 나왔는데 이게 여러분들 두 달, 세 달 올라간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2만 퍼센트, 막 3만 퍼센트까지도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중에 밈코인이 아닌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지금 남들은 다 사기다, 밈코인 투자하면 패가망신한다, 이런 사람들은 돈을 한번 제대로 벌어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던 힘들던 상관없이 지금 여러분들은 이 투자지원금 500을 받아가셔야 돼요. 이 투자지원금 500만 원 제가 이렇게 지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100% 드린다 얘기를 드렸고 순식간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숫자 1번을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소리 나중에 하지 마세요. 지금 제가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2030이 코인 투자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로 진입하는 종목들이 대부분 밈코인입니다. 지금 5060도 노후자금 들고 코인을 사러 온다. 5개월 만에 은행 돈이 지금 27조 원이 감소를 했다. 이게 여러분들 돈들이 다 코인 시장으로 오고 있어요. 주식시장 조금 올라갔다 하는 거 전체 거래량 따져봤자 코인 시장에 잽도 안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밈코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500 가지고 여러분들 사고를 한번 칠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 지금 많이 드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어떠한 종목을 들고 있어도 다 손실이 만회가 될 수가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당장 시드머니가 1억 5천, 2억 정도가 만들어지면 지금 어떠한 종목에 물려있던 탈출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숫자 1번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고래들이 10억 달러 이상을 축적을 했다. 뭐 1달러 경쟁, 1달러가 뭡니까 여러분들? 10달러, 50달러까지 가야죠. 지금 그레이스케일이나 비트와이즈도 ETF 신청서를 제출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ETF가 될지 안 될지. 그런데 안 되겠냐고요. 리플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SEC와 이 소송 끝내고 당당하게 기관들 자금을 흡수할 수 있는 게 리플이 될 것이고 그 다음이 여러분들 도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나스닥 상장사도 도지를 지네들 기업 자금 조성에 나섰단 말이에요. 계속적으로 모아갈 거라고 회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반 회사가 아니라 나스닥 상장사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지금 이거 도지코인이에요. 제가 지금 차트를 좀 보면은 이 긴 기간 동안에 모았던 분들 얼마나 지금 좋습니까? 맞잖아요. 지금 제가 올해 3월부터 시작해서 그 전부터 얘기 드렸지만 계속적으로 모아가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승리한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량을 계속적으로 모아가셨던 분들이 지금 작년 말에 도지코인으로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10억을 벌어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 사람이 10억을 벌어가신 분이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또 비슷한 상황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저는 이 도지코인이 단기간 올라서 600 라인까지 올라도 600원까지 올라도 싸다고 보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모아가셔야 돼요. 지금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또 더 오른다고 하더라도 저항받고 떨어질 게 저는 이렇게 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거든요. 90% 이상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또 기회 줄 겁니다. 지금부터 오늘 당장 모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500만 원을 지원금 드리고 1억 5천, 2억을 먼저 만드는 동안 도지코인 차트가 흘러가겠죠. 그 와중에 여러분들이 언제 들어갈지를 고민하시면 되는 겁니다. 가장 급선무는 요거부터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목 아프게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번 반감기에 수많은 부자들이 나올 건데 여러분들도 좀 벌어 가시면 좋겠어요. 경기가 어렵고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굉장히 어렵지만 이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정신 딱 차리고 빨리 숫자 1번 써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릴게요. 차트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자, 지금처럼 좋은 기회가 다시는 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 투자 지원금 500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 일단은 시드머니가 있어야 돼요. 시드머니가 있어야지 뭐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자, 500으로 1억 5천, 2억 정도를 만들고 여러분들 지금 물려 계시는 이 종목 충분히 탈출할 수가 있다고요. 자, 제가 50만 원 드리는 것도 아니고 500이 지금 나간 것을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큰 돈을 투자 지원금으로 준다고 할까? 여러분들 엄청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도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고 시장도 커지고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살아남는 겁니다. 자, 숫자 1번 딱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지금 이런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뽑아서 드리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언제 들어오는지, 매집은 충분히 끝났는지, 단기간에 최소 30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지, 이런 것들을 찝어내는 방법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 단타를 하던 중기로 끌고 가던 장기로 끌고 가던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 세력 수급기 저희가 갖고 있는 것을 이용해서 종목을 뽑아다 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빨리 숫자 1번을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수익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업비트 팀 계좌인데 이렇게 만드는 데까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은 해냈다. 이 중에 이 시드의 반 정도, 50% 정도는 밈코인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시고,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 1년도 안 됐는데 10억 이상을 벌어가신 분들이 나왔습니다. 밈코인으로 먼저 시드머니를 만들고 그거 가지고 시총이 큰 안전한 종목을 골라서, 이것도 다 제가 골라 드릴 거예요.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올 때마다 매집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지금 여러분들 물려있거나 힘든 종목 다 얘기하세요. 제가 이 세력 수급기로 끝장을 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모든 기적들 다 500만 원 제가 지원금 드린 걸로부터 나올 겁니다. 이유 없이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고 잘 나가야지 저희도 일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낀다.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얘기 드린 거 절대로 헛되이 듣지 마세요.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분들하고 그냥 어물쩡 넘겨버리고 내가 가진 코인 올라가겠지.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3년 4년이 벌써 흘러버렸습니다. 이번 반감기 내에 수익 내셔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500만 원 지원 드리는 거고, 이거를 저희가 계속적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세요. 숫자 1번 써서 86723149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적으로 인사를 드릴 테니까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